여드름 클렌저 무심코 썼다가 피부 더 망칠 수도. 식약처의 경고. 여드름 클렌저 민감 부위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 피부 망치는 습관. 점막 부위에 절대 사용 NO. 식약처가 밝힌 화장품 안전성 실태조사의 의미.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햇살이 강해지는 계절, 피부는 점점 더 예민해지고 여드름이 올라오는 분들도 부쩍 늘고 있죠. 오늘은 식약처가 공식 발표한 여드름 클렌저 사용 시 절대 주의해야 할 내용을 감성적으로 현실적으로 풀어드릴게요. 여드름 클렌저 어디에나 쓰면 큰일 납니다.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약처는 여드름 완화 기능성 화장품 클렌저 포함을 점막이나 손상된 피부에 사용하지 말 것을 공식 권고했어요. 왜일까요? 바로 기능성 제품은 일반 화장품보다 특정 유효 성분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만큼 예민한 부위나 상처난 피부에 닿을 경우 오히려 트러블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점. 실태조사까지 나선 식약처의 진심. 식약처는 이번 발표와 함께 화장품 안전성 평가 준비 실태조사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는 단순한 주의사항이 아니라 제조 단계부터 유통, 소비자 사용까지 모든 흐름을 꼼꼼히 점검하겠다는 의미죠. 그만큼 지금의 뷰티 시장은 더 안전하고 섬세하게 소비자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답니다. 여드름이 고민이라면 이제는 단순한 광고보다 공신력 있는 정보와 권고사항을 먼저 살펴보는 게 진정한 피부관리의 시작이에요. 금휘궁이 알려주는 민감 피부 클렌저 사용법. 첫째, 클렌저는 무조건 강한 게 능사가 아닙니다. 자극적인 세정력은 오히려 피지 보호막을 망가뜨릴 수 있어요. 둘째, 상처 부위, 트러블 부위, 점막에는 절대 NO. 예민한 부위일수록 미온수만으로도 충분한 휴식을 줘야 할 때가 있답니다. 셋째, 여드름 기능성 제품이라도 내 피부에 맞는가? 반드시 성분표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천연이라 해도 내게는 독이 될 수 있어요. 신령님이 전하는 피부의 언어. 피부는 몸의 마지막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귀찮다고 무시하면 작은 트러블이 큰 울음으로 돌아오지요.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마음이 곧 나를 아끼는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때로 삶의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처럼 뿌리 깊은 전통 속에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법이지요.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삶이 용기와 평안으로 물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